1교시 수업이 정말 가기 싫으십니까? 아니면 전날 과음으로 숙취가 심하거나 하필 MT가 오늘이라 도저히 수업을 못 가시겠다고요? 이 모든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출첵몬은 여러분께 대리 출석 서비스를 제공하며 완벽한 성공률과 그 품질을 보장합니다.
저는 통학생인데 학교 올 때 출근 시간이랑 겹치면 항상 2, 3분씩 늦어요. 근데 또 깐깐한 교수님들은 그걸 또 맨날 지각 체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지각하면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출첵몬 덕분에 F를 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술자리가 있을 때마다 아, 오늘 또 3차까지 가면 어떡하나? 내일 1교시 째야 되나? 누가 대처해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 참 많이 했는데요. 그러던 중 출첵몬을 알게 됐어요. 한번 이용해봤는데 대박입니다. 교수님한테 걸리지도 않고 완벽하게 처리해 주시더라고요. 다음에도 또 한번 이용하고 싶습니다. 진짜 짱 먹으세요.
저희 출첵몬은 고객님의 성별, 연령대, 전공에 따라 맞춤형 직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결석을 해야 하는 고객님께 과제, 조모임 등을 대신해드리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기 계약 고객님을 위한 마일리지 제도, 개촌과 환호회가 많은 신입생들을 위한 프리미엄 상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불타는 청춘, 행복한 대학생활을 위한 최적의 서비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1544 1544.